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아침 온도 칠 도. 아, 여기는 크로바포트 실험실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는 어, 저희가 최근에 개발했던, 지금까지 유튜브에 올라왔던 크로바포트에 대해서 농사를 지면서 느끼는 바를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. 아, 저희 크로바포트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양액재배와 토양재배를 겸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다는 것하고, 뿌리에 산소 공급을 안 가는 곳이 없도록 공급해 준다는 것과, 양액재배를 했을 때 배지를 흙배지로 사용함으로 해서 아, 이 크로바포트는 영구배지라고 합니다. 흙배지, 영구배지. 그런데 여러분, 지금 저희가 아침 온도가 아, 칠 도밖에 안 됩니다. 그런데 에, 저희 그 자라는 그 작물을 자라는 걸 보면 신기할 정도로 어, 크고 열매를 많이 붙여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지금 요 보여드리고 있는 이 크로바포트, 어, 지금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겨울 작물을 저희가 실험 삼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농가들이 주는 그런 그 아니란 말로 비싼 영양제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농사를 짓는데, 이게 정말 이게 이래도 되는 겁니까?
저는 이것을 어 이렇게 재배를 하면서 어 이 크로바포트야말로 지금 인류가 지금까지 노력하고 개발했던 그 어느 온실의 작품보다는 확실하게 뛰어나게 월등하게 정말 잘 크고, 어, 이 씨알이 얼마나 굵은지 제가 다음에 익을 때 제가 하나 달아서 평균치를 한번 내 드릴게요. 놀랄 만큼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것은 우리 농가가 한번 우리의 크로바포트 현장을 다녀가신 것도 좋겠다, 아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저는 어, 농사 짓는 농가를 이렇게 한 번씩 방문을 해보면 그 이 도마도 단수의 꽃대가 있잖아요. 이 꽃대가 거기에 가서 보면 다 꺾여요. 그게 다 부러진다는 얘기죠. 꺾여서 다 부러지는데, 이 크로바포트에서 자라는 이, 이 단수의 이 꽃대는 이 단을 이렇게 보면 얼마나 튼튼한지, 제가 지금까지 농사 네 번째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 네 번째 농사를 짓고 있으면서 보면 이게 그 도마도 단수가 단수에 있는 그 꽃대라 그러죠. 자, 그 꽃대가 한 번도 하나도 꺾인 것이 없어요. 이 정도라면은 제가 봤을 때 아, 이거는 뭔가가 다르다. 이건 제가 농사를, 이 씨가 뭐인지도 모르는 제가 농사를 짓는 사람이 이 정도인데, 만약의 경우에 교육을 받는 대로 원칙대로 그렇게 농사를 짓는다면 대한민국이 달라질 것입니다. 우리 대한민국 먹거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유기농 재배라든지 이 아니면 우리가 과수 원예 재배라든지, 제가 이거를 보면서 해보면서 느낀 것이 안 될 것이 없다 할 정도로 이거는 여러 가지 방면에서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게 지금 어, 올 봄에 제가 심었던 이 파파야입니다. 올 봄에 심었는데 제가 이 파파야 그냥 여기다가 놓고 이 관리를 제가 그냥 하는 둥 만둥의 그냥 놔뒀는데도 지금 이 열매가 크고 있는 걸 보면 정말로 크거든요. 열매가 하나씩 이렇게 달려갖고 있는 것도 보면 이제 제가 많이 못 따라서 그렇습니다만은 어, 이거는 지금 논인데 제가 날씨가 추워갖고 싹 한번 얼어서 어, 거의 죽다시피 하다가 다시 지금 조금씩 해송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 이 논의도 어, 제가 해봤고 여기다 심어봤고 여러 가지를 제가 다 심어봤습니다만은 이거는 에, 우리가 온실 농사나 아, 이런 데 있어서는 필히 이 저희 한번 크로바포트를 한번 여러분들이 아시고 난 다음에 농사를 계획을 세웠으면 합니다. 아, 여기는 크로바포트 온실 시험재배 현장입니다. 여러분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여기 달려있는 거 한번 봐보세요. 그리고 이 크기가 지금요, 어, 지금 어느 온실에서 지금 따기가 지금 저, 어, 수확할 때 그, 그, 보다 더 큽니다. 특별히 저희가 더 한 말씀 더 드리고자 한 거는 뭐냐면, 여기는 보면은 아홉 시 반이 넘어야 햇빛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세 시 십오 분 정도 되면 해가 이거는 져버립니다. 또 이거는 제가 일중 여기 비가림에다가 아, 농사를 제가 포기를 하려다가 겨울 농사를 한번 지어보려고 위에다가 이제 그 날씨가 추워지니까 제가 이제 뽁뽁이로 위에다가 쳤습니다. 뭐 이거 뭐 완전히 그늘, 어, 빛 들어오는 거는 내가 봤을 때 뭐 어느 온실보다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는다고 보고 제가 보고 있는데, 자라는 걸 보면 이거 정말 왜 이럽니까? 얼마나 이게 씨알이 굵은지요. 이렇게 해보면 정말 이 저 왜 대추 토마토하고 제가 어 일반 그 완숙 토마토하고 이렇게 해놨는데 너무 잘 커요. 귀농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예, 과수 쪽으로 열대 식물을 기르고 싶다든지 이러신 분들은 이거 크로바포트를 아는 것이 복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는 크로바포트 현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